어디야? 아, 지금 두 명밖에 안 남, 아, 두 개밖에 안 남는데? 여기다! 찾았다! 너 일로 와. <laughs> 에이! 에이! 자, 와봐. 자, 달콤한 딸기 우유. 와봐. 야, 빨리 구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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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맨. 어허, 두 명. 예, 베이비. 이 올킬 각인데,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발, 제발 올킬이야, 이거. 이거 올킬이야. 야, 이거 올킬이야. 야, 이거 올킬이야, 이거. 이거 올킬이야, 이거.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빨리. 너 일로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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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어, 날 따돌릴 줄 알았지? 하지만 아니지. 아니지. 아이야. 아야야. 오케이. 일로와. 오. 야, 이걸, 이걸 올킬하네? 캠핑하다가. 이제 끝났죠, 쟤는. 아하, 예, 베이비. 야, 깝치더만 계속. 아하. 얘 견자단 통과할 수 있어요. 보아야 돼, 봐야 돼. 완벽하게 끝내려면, 그죠? 견자단 성공하죠? 완벽하게 끝내려면은 이걸 봐야 돼. 다 뒤졌어. 천천히 걸어주면. <laughs> 야, 이거를 올킬하네.
얘도 이거 견자단 성공할 수 있어. 견자단 봐야 돼. 야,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인데? 야, 견자단은 안 하네요. 그걸 아까 나 너무 때렸잖아요. 그때 바로 들면 안 돼. 왜냐면 상대방이 칼찌가 있으면은 들면 또 탈출하더라고. 칼찌가 또 발동돼가지고. 국밥 어디 갔어? 오케이. 국밥 어디 국밥. 국밥 나와! 이 근처에 있었는데? 국밥 어디 감? 어, 어, 있다. 어, 오케이. 걸대가, 아, 이 근처 걸대 없는데? 야, 빨리 와. 너 일로 와. 아, 여기다, 여기다. 어디가? 빨리 끝내야지. 아, 뭐하냐, 너 여기서. 어, 죽었네. 너 누울 뻔했어, 누. 아까 누비 저 후레쉬 가지고 깐족깐족 되더라고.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딨어? 소리는 살짝 들리는데? 어디야? 건물 안에 있나? 없는데? 아, 알아서 죽겠지 뭐, 씨.
저기 있다, 있다. 찾았다. 찾았다. 눌러. 마지막 걸어주죠. 빠르게. 찾았다. 짠. 안녕. 안녕. 우후. 아, all kill. 야, 막판 all kill. 오. 얘네 좀 어부질이죠, 그죠? 옆에 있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겨놓는데. 야, 이거 안 할 줄 알았나봐, 그죠? 카니발로 했는데 <laughs> 옆에서 그냥.